어디 보자. 길 잃은 고양이를 찾아주고, 초를 훔친 소매치기를 잡고, 막힌 굴뚝을 뚫어주고. 음, 왜 다들 이런 재미없는 의뢰들만 주는 거야? 이봐요, 카밀라 씨. 또 반짝이는 수정 같은 대형 의뢰는 없냐고요.
아, 그만, 그만. 계속 떠들어대다간 손님들이 다 도망가겠다. 오늘 빠진 매출은 네 생활비에서 빼야겠어.
으, 안 돼! 시종이 말했단 말이야. 요즘 의뢰는 너무 소소해서 그와 같은 떠오르는 아이스레이크 스타, 사냥꾼의 왕에게는 턱도 없다고.
미리 말해두지만 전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왜 너까지 날 안 도와주는 거야? 근데 스노우는 너무 심심하단 말이야. 시종이 알아보던 정보는 아직 추가 소식이 없고, 아웃사이더 녀석도 뭘 하고 있는지 종잡을 수 없단 말이야. 이렇게 하자. 스노우랑 시종이 카밀라를 도와서 일하는 거야. 순백의 구원자, 빛의 마왕님의 활력이라면 술집이 반짝반짝 활기를 되찾을걸? 오랜만에 주는 특별 서비스니까 일당은 꼭 당일 계산해줘야 해.
절대 안 돼. 오늘은 내가 중요한 손님을 접대해야 해. 네가 여기 있으면 사람들이 술집을 놔두고 애들 노는 유치원이라도 만든 줄 알겠다고.
<laughs> 며칠 자리를 비운 것뿐인데 카밀라가 벌써 스노우를 싫어하게 됐어. <laughs>
네 꼼수 같은 건 나한테 안 통해. 이 술집에서 제일 싼 게 눈물이거든. 하, 어쩔 수 없지. 자, 여기 오페라 티켓 두 장이다. 가서 공연이나 보고 와. 이 년 만에 설국의 아이가 다시 아이스레이크 시티에서 공연되는데 여전히 비올레타 여사가 주연 중 한 명이고 표는 정말 구하기 어렵대. 마왕님, 이 정도 선물이면 자리를 좀 비워줄 수 있겠죠?
설국의 아이. 다시 공연하는구나.
어? 이거 리듬이 말했던 거잖아.
리듬? 리듬 패실? 그 젊은 장교 말하는 거야? 어제 여기 왔었어. 지난번에 그녀가 왔을 때는 반드시 범인을 잡겠다고 눈에서 불꽃이 튈 것처럼 열정적이더니 이번엔 어쩐지 술꾼들처럼 눈이 충혈돼 있고 휘청거리면서 금방이라도 넘어질 것 같더라. 심지어 군단에서 나와 월석 사냥꾼 일을 찾아보겠다고 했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음.
아, 됐어. 더 말하지 않아도 돼. 네 표정을 보니 마음속에 묻어둬야 할 비밀인 게 분명하네. 그럼 차라리 말하지 않는 게 낫겠다.
그럼 이제 그녀도 월석 사냥꾼이 된 거예요?
아니, 난 월석 사냥꾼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지만 리듬은 대부분의 사람처럼 단순히 생계를 위해서도 일부 사람처럼 순수하게 자극을 추구하기 위해서도 아니었어. 그저 일로 자신을 채워서 뭔가를 피하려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지. 월석 사냥꾼이 너에게 어떤 의미인지 정말로 깨닫게 됐을 때, 그때 다시 날 찾아와.
음, 그랬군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죠.
자, 이제 시간이 됐으니 출발해야지. 스노우, 티켓 잘 챙겨. 지난번처럼 굳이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바람에 날려보내고 울고불고 하지 말고 말이야.
알았어, 알았다고. 걱정하지 마. 이번엔 꼭 손에 꽉 쥐고 있을게. 시종, 이제 가자.
네, 알아보겠.
티켓이 두 장밖에 없네. 시종, 넌 마왕님이랑 같이 갈래?
정말 짜증나.
아니면 리듬과 나한테 양보할래?
고민할 것도 없어. 당연히 내가 가야지.
이렇게 단호하다니! 난 네가 그럼 내 티켓은 리듬한테 줄게 같은 말이라도 할 줄 알았는데.
리듬의 지금 상태로는 괜히 예전 기억을 떠올리게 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 조금 더 마음이 정리되면 그때 불러보자.
와, 사람 진짜 많네. 다들 공연 보러 온 거야? 사람들이 재밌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시종, 우리 가서 들어보자.
비가 와서 엄마 꽃이 망가졌어요.
티켓 있어요! 내부 할인이라 싸게 드릴게요. 하나 사세요. 얼마든지 말씀만 하세요. 단돈 오백 실버면 공연장 한가운데 일렬의 황금 명당 자리를 드립니다.
너무 비싸잖아!
아, 이 자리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비올레타 여사 드레스의 반짝임부터 입술의 작은 움직임까지 전부 보일 테니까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겁니다.
고맙지만 괜찮아. 우린 이미 티켓이 있어.
아, 그런 건 미리 말하지. 괜히 시간 낭비했잖아. 재수없게.
아, 아파! 자기가 먼저 붙잡아놓고 진짜 어이없네. 시종, 빨리 입장하러 가자. 이러다 공연 시작 못 맞추겠다. 저 사람 여기 한참 서 있는데 누구를 기다리는 걸까?
존경하는 고객님, 여기 티켓 받으세요. 좌석은 들어가셔서 왼쪽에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여기 있어. 이건 스노우랑 시종이 티켓이야.
어디서 굴러온 카론이야? 당장 꺼져. 여기 카펫 더럽히지 말고. 그러게 말이야. 극장이 카론이나 필토이드는 출입 금지라는 규정을 안 적어둔 게 세상에서 제일 웃긴 일이지. 됐어. 티켓이나 줘봐. 딱 걸렸네. 잉크로 날짜를 덧칠하면 유효기간 지난 표를 들고 갈 수 있을 거로 생각한 거야? 하루 종일 이런 잔머리만 굴려도 내 눈은 못 피하지.
이상한데, 시종? 티켓 그림이 아까 스노우가 들고 있던 표랑 다르잖아.
설마 아까 그 소년이 떠나면서 우리 표를 슬쩍 바꿔치기 한 거야?
그 녀석 아직 멀리 못 갔을 거야. 얼른 가서 따져보자.
아직도 변명하면서 도망치려는 거야? 이런 비열한 도둑놈. 꼼짝 마! 너희를 당장 치안서에 끌고 갈 거다!
이봐, 그렇게 사람한테 막말하면 너무하잖아. 나 진짜 독한 저주라도 걸어버린다.
여사님, 저쪽은 단순한 작은 실수일 뿐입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직접 나서지 않으셔도.
여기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던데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요?
매니저님? 이분은...
이분은 극장의 귀한 손님이셔. 음, 너희 여기서 왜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거야? 당장 나가서 정리해. 손님께 창피 주지 말라고.
여기 어떤 카론이 가짜 티켓으로 들어오려다 잡아냈습니다. 솔직히 이런 놈들은 이런 꼴을 당해도 당연한...
오, 당해도 당연한가요?
아, 죄... 죄송합니다, 여사님. 제가 헛소리를 했어요. 정신이 없어서 엉뚱한 말을 한 겁니다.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괜찮아요. 애초에 의도한 말은 아니었겠죠.
우리가 공연장에 몰래 들어가려 한 게 아니야. 분명히 우리가 가진 티켓을 누군가 바꿔치기 했어. 스노우는 방금 그 도둑을 잡으러 가려던 참이라고.
음, 상황은 이해했어요. 아마도 여기에 오해가 있는 것 같네요. 이 두 어린 친구는 일 등석 객실 손님들인거려.
일등석 객실이라고요? 그럴 리가요. 거긴 갈레아 극장에서 가장 좋은 자리잖아요. 엄청난 예약금은 물론이고 충분히 높은 신분도 있어야만 가능하다고요. 오늘의 일등석은 이미 통 큰 외국의 부호 한 분이 전부 예약해놨습니다. 아, 그 손님 이름이 뭐였더라. 아, 잠깐만 생각해볼게요.
<laughs> 지류 맞습니까?
여기, 이게 제가 예약한 증명서예요. 제가 바로 일 등석을 예약한 사람입니다. 여기 두 어린 친구를 데려가도 규칙 위반은 아니겠죠?
여사님, 정말 이런 정체불명의 어딘가 수상한 사람들이 당신의 객실까지 더럽히게 두시는 겁니까? 그들의 순진해 보이는 외모에 속으신 건 아닙니까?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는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아니면 제 결정을 의심하겠다는 건가요?
아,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여사님. 자리에 누구를 데리고 가시든 그건 전적으로 고객님의 자유입니다. 여사님이 안개 지역의 거지들을 데려가신다고 해도 갈레아 극장은 최선을 다해 모실 겁니다. 이 자식아, 입 다물고 있어.
자, 긴장 풀어요. 당신은 할 일을 다 했으니까요. 이제 해야 할 일은 간단해요. 안내하세요. 우리를 자리로 데려가면 돼.
알겠습니다, 여사님.
참고로 충고 하나 드리죠. 제 고향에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말이 씨가 된다. 입 조심하세요. 안 그러면 언젠가 어떤 불행이 당신 머리 위로 떨어질지 모르니까요.
여사님, 아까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딱딱하지 않아도 돼. 그냥 내 이름을 불러도 괜찮아.
어, 지류 여사님?
참나, 어쩔 수 없네요. 여사님이라는 호칭은 제국에서 자주 쓰이는 존칭이지? 음, 난 아직도 그게 익숙하지 않아. 나는 늘 남쪽과 북쪽을 오가며 장사를 하니까 손에 가게 몇 개는 있고, 굳이 호칭을 붙이고 싶다면 여사님보다는 사장님이 더 듣기 좋아.
어, 그럼 지류 사장님, 혹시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신 건가요? 우리가 여기 있는 게 방해가 되진 않을까요?
아, 신경 쓰고 있던 게 그거였군. <laughs> 정말 귀엽네. 괜찮아. 그 사람은 아마 약속을 지키러 오지 않을 것 같네. 혼자 공연을 보는 건 조금 쓸쓸하지. 오늘 너희들과 함께 있어 이 자리도 훨씬 활기가 넘치네. 고맙다고 말해야 할 사람은 오히려 나지.
시종, 이렇게 돈 많고 통 크고 예쁘기까지 한 언니를 두고 약속을 어기다니 정말 보는 눈이 없는 사람이야.
우리 고향에서는 사람들 사이의 만남을 인연이라고 불러. 인연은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지. 한 번 나타난 인연은 소중히 여기는 게 좋지 않을까?
스노우는 지류 언니 말이 너무 맞다고 생각해. 그럼 스노우랑 시종도 사양하지 않을게.
이게 네 이름인가? 참 좋은 이름이네. 자, 앉아.
공연이 곧 시작됩니다. 아직 자리에 앉지 않으신 관객께서는 서둘러 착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갈레아 오페라 극단이 선사하는 멋진 공연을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옛날 옛적에 설국의 성에서 잠에 든 얼음 요정이 두 아이에 의해 깨어났어요. 작은 요정은 야수에게 날아갔지만 야수는 가볍게 요정의 사지를 꺾어버렸어요. 요정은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이 뛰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건 자신의 운명을 외치는 소리였어요.
Look there, they smile so bright, and it lights up my night. How I wish I had mine. My frozen heart, it's been cold for a lifetime. How I wish I could feel the warmth inside.
지역과 시대를 막론하고 어디서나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 같은 이야기가 있지. 이야기 속 주인공들은 죽음과 희생으로 더 위대하고 고귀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더군. 하지만 생명을 걸고 얻어낸 것이 과연 생명만큼의 가치를 가질 수 있을까? 이럴 때 보면 내가 괜히 감정이 예민해지는 것 같네. 자, 이제 슬슬 자리를 떠나야겠지?
멈춰! 우리 보스가 너희들은 나갈 수 없다고 하셨다.
누구야? 말투가 너무 거칠잖아. 이게 빛의 마왕님께 해야 할 태도냐?
마왕님? 무슨 헛소리야? 저리 비켜! 지류 여사님 맞으십니까? 우리 보스가 그대랑 약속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정리 끝날 때까지 여기서 좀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음, 오페라 한 편이 다 끝났는데도 사람은 안 보이는데 이게 제국에서 손님을 대접하는 방식인가? 나야 얼마든지 그대들을 기다릴 수 있지. 그런데 이 두 어린 친구는 먼저 보낼 수 없을까?
내가 한 말을 못 알아들은 겁니까? 공연 끝나기 전엔 누구도 못 나갑니다.
미안하군, 지류사장. 시끄러운 환경은 익숙하지 않아서 말이야. 조용해야 제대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흠, 처음부터 기선을 제압하겠다는 거군. 변명은 필요 없고 내가 주문한 물건은?
자네가 요청했던 액체 폭시코르 가져왔네.
스노우는 이 사람이 나치이고 카밀라가 나한테 말한 적 있어. 이 사람 여기서 악명이 자자한 지하 무기상이야. 파는 물건도 엉터리고 심지어 뒤통수를 일삼고 있어.
다시 확인해야지. 내가 주문한 건 흔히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평범한 물건이 아니라 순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액체 폭시코르 원액이야. 맞나?
기준에 부합하는지는 직접 확인해보면 될 거야. 하지만 미리 말해두지. 우리 쪽 규칙은 돈을 먼저 받고 물건을 확인하는 거네. 돈부터 먼저 내시지, 여사님.
보스, 우리 머릿수가 훨씬 많은데 뭘 기다립니까? 그냥 그녀를 힘으로 눌러서 돈부터 받아내죠.
아, 내가 너희들이 무슨 판을 짜고 있는지 훤히 알고 있는데도 왜 혼자서 왔는지 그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없어? 두 가지 가능성이 있지. 내가 너무 순진하게 생각해서 이번 거래가 편안하게 진행될 가능성. 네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데려온다고 해도 나는 상처 하나 없이 역에서 나갈 수 있다는 가능성. 네 생각엔 어느 쪽일 것 같나?
보, 보스! 이 여자 진짜 자신만만한 것 같은데요?
이 여자가 우리한테 겁만 주고 있는 거다. 얘들아, 처리해라.
여기 두 어린 친구도 있으니 다치지 않게 해야겠지?
멈춰! 멈춰요, 여사님! 멈춰주세요!
저희는 그저 먹고 살려고 나온 겁니다. 여기 이 액체 폭시코르는 선물로 드리죠. 여사님처럼 통 크고 관대한 분께서 우리 같은 하찮은 사람들을 문제 삼지 않으시겠죠?
하! 이제 와서 넘기겠다고? 됐다. 너희들과 말을 섞는 건 시간 낭비일 뿐이지. 물건을 좀 건네줄 수 있나? 나는 검사 도구를 준비해야 하니까. 이 향은 우리 화서에만 있는 특산물이야. 폭시코르 원액에 포함된 어떤 특수물질과 높은 친화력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만 닿아도 연기 흔적의 변화를 일으키거든. 음, 연기 흔적을 보니 그들이 가져온 물건은 최하급도 못 되는 수준이군.
고순도 폭시코르 원액은 군에서 관리하는 물자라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긴 합니다.
뭐, 나름대로 특별한 연줄이라도 있는 줄 알았더니 결국 별거 없었네. 괜히 헛걸음만 했군. 됐어. 도와줘서 고맙다. 이제 뚜껑을 닫아도 돼.
죄송해요, 지류 사장님.
시종, 향 연기가 너한테 이끌리고 있어. 어, 혹시... 와, 스노우가 완전 착각했네. 지류 언니가 사실 애인한테 버림받은 게 아니라 여기 사람들 만나서 거래하러 온 거였네. 큰일 날 뻔했어. 방금 그거 말 안 해서 다행이야.
원래는 그냥 함께 오페라를 보자고 했을 뿐인데 이렇게 귀찮은 일에 휘말리게 해서 미안하네.
괜찮아, 괜찮아. 우리 시종은 원래 가는 곳마다 사고를 몰고 다니는 체질이라니까.
하, 눈물 나게 고맙다, 스노우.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어, 맞다. 내가 이 근처는 아직 잘 모르는데 혹시 아스포델이라는 술집이 어디 있는지 알아?
그건 스노우가 너무 잘 알지. 우리가 길을 안내할게.
지류 언니, 아스포델에 가서 누굴 만나려는 거야? 내가 한번 맞춰볼게. 혹시 황금빛 곱슬곱슬 머리하고 말할 때마다 까칠까칠한 여사장님 아니야?
<laughs> 다 맞췄네.
이 마왕님은 당연히 모든 걸 다 알고 있지. 아, 그런데 방금 말한 거 카밀라한테는 절대 말하지 마. 안 그럼 오늘 용돈 또 다 깎일 거야.
아,
도착했어.
들어왔어? 오페라는 마음에 들었나?
카밀라, 맞춰봐. 스노우랑 시종이 누구를 데리고 왔는지 절대 상상도 못할걸?
어, 네가 왜 여기 있어? 아, 너희들이 우연히 이렇게 같이 다니게 될 줄은 생각지 못했네. 둘 다 어쨌든 내 식구라고 할 수 있지. 폐는 끼치진 않았어?
그럴 리가. 둘 다 정말 귀여운 친구들이더군.
이 사람이 카밀라가 말했던 중요한 손님인 거야? 응? 그럼 둘이 얘기 나눠. 성숙하고 믿음직한 스노우는 혼자 놀러 갈 테니.
이번에 아이스레이크 시티에 온 김에 볼일은 잘 봤나?
떠나기 전에 점괘를 봤어. 점괘는 유의, 여리결, 이섭대천이라고 했어. 뜻을 풀이하면 과정은 험난하고 곡절이 많을지라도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라고 하지.
보아하니 뭐라도 얻은 게 있는 모양이네. 세부 내용은 더 이상 묻지 않겠어. 앞으로 너의 계획은?
돌아가는 배가 며칠 후에야 출발한다고 하더군. 그동안 다른 재료를 조금 더 사둘 생각이야. 아마 여기서 조금 신세질 것 같네. 말이 나온 김에 혹시 일처리가 빠른 월석 사냥꾼을 추천해 줄 수 있나?
일 처리가 빠른 월석 사냥꾼? 음, 자, 이 둘한테 맡겨봐. 마침 둘이 아침부터 일 없다고 투덜대던 참이야. 둘이 좀 엉성해 보일지는 모르지만 솜씨는 그럭저럭 봐줄만 하니까.
어? 누가 엉성하게 생겼다고? 스노우가 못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laughs> 다행히 우리 인연이 아직 끝나지 않았나 보네. 앞으로 며칠간 잘 부탁해.